태양이 사라지고 있다.
알겠느냐? 내가 말한 대로 세 마법 동자를 암흑 공간에 가두는 거다. 그러면 우리들 앞에서 모습을 나타낼 수 없게 된다. 그러면 그 작전 때문에 이 상태로 곧 출격을 한다면은 반항이냐?
아닙니다. 모든 것을 마왕님 뜻대로 하시죠. 그렇지만은 지금의 데빌킹으로는 우리들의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고 결정적일 때에 또다시 실패할까 하는 걱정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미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때, 닥터 사이코?
어? <laughs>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죠. 파워 통제 장치 말이죠. 그게
너희들이 쉬고 있는 동안 새 데빌킹에게 장치했다고 닥터 사이코가 얘기했다. 그렇지!
<laughs> 예예, 틀림없죠. 마왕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다 그냥.
그러면 이번에는 실패할 염려가 없는가?
<laughs> 맞아 맞아, 네 말대로지. 그래.
그렇다면은 제가 하는 일에 주목을...
마왕님, 제게 맡겨주십시오. 대마왕의 부활을 위해서도 이번 작전을 꼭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데빌리아와 데빌리오스를 제가 돌보겠습니다. 자, 가거라! 예!
와우! 매직 달팽이! 빨리 빨리 빨리! 더 빨리 속도를 낼 수 없니? 아, 영! 좀 밀어줄래? 내게 맡겨줘. 구리구리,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먹을 맛이 나니? 음, 맛있어, 구리. 당근 먹을래, 구리. 저런, 마법으로 우리 머리에 헬멧이라도 씌워주지 않을래, 구리? 후루리 쭈쭈 빠레라. 어? 어, 어? 뭘 생각하는 거야? 머리에 당근을 얹고 어떻게 할 작정이지?
당근? 와! 아, 당근보다 여기서 벗어날 방법을 생각해보란 말이야. 아이,
시끄럽구나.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징조가 보이고 있으니까 조용히 좀 해라.
징조라니요?
그건 어, 어, 어,
할머니!
조금 있으면은 일식이 시작된단다.
네? 일식이요? 어, 일식이 뭐야?
달과 태양 사이에 지구가 들어와서 태양이 보이지 않게 되지. 어, 그렇지만 우리는 달에 있어서 일식이 되지만 지구에서 보면 월식이 되는 거야.
일식 동안은 난 마법을 쓸 수 없게 된단다.
네?
아무 일도 없어야 하는데 말이다.
<laughs> 네가 있으면 쉽게 알아차리니 일식이 끝날 때까지 참고 있으면 좋겠어.
으쌰, 진짜.
뭐라고 계시죠?
아, 여행자신가요? 다행이군요. 어디로 가시는지 몰라도 우리를 좀 도와주시지 않겠어요? 우리를 말이에요. 어, 좀 도와주시면 좋겠는데.
뭔데요?
저 용암이 곧 마을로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도랑을 파서 흐름을 바꿀까 합니다. 아이고.
어, 어떻게 할까?
그럴 틈이 어딨어? 어이, 미안하지만 우린 바빠서요.
제롬, 곤란에 처해 있는 사람을 모른 채 해선 좋지 않아.
넌 좀 조용히 해. 치.
민호, 도와주지 않을래?
어, 어, 그러지 뭐.
우리가 괜찮다면 도와드리겠어요. 뭐든 말씀만 하세요.
어, 그래, 정말 고마워. 큰 도움이 될 거야. <laughs> 고마워.
치, 자기만 좋은 사람이고 그래?
난 정직할 뿐이야.
어, 해피, 어딨지? 왜 그래, 구리구리? 해피가 없어요, 구리. 도중에 떨어진 거겠지. 내가 찾아보고 올게, 구리.
어, 그럼 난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항아리에 들어가니 다음을 부탁한다.
어때? 굉장하지? 내 작전.
네 지혜도 쓸모가 있을 때가 있구만.
<laughs> 내 지혜는 마술처럼 항상 완벽하지. 쓸모없는 놈들과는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라고?
<laughs> 그래, 너희들 얘기였어. 어쨌든 내 역할은 일단 완성했으니까 다음은 너희들 차례라고.
해피! 해피! 저 도와드리고 싶지만요. 이제 화산도 많이 얌전해졌고 용암도 내뿜지 않기 때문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이 작업도 중지하는 게 어떨런지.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약속을 깨뜨리려고 그래?
넌 조용히 좀 해, 알았니?
어리석은 놈들 마을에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자라 독시드, 자라 독시드.
어! 아! 해피! 해피 어디 있니, 그리? 해피!
우라라 게스타모나, 우라라 베라 제아스.
해피 어디 있니, 그리? 저 아저씨한테 물어봐야지, 구리. 어, 없어졌다, 구리. 없어졌어, 구리. 어?
조용히 해.
들어라, 병사들이야. 마법전사들은 지금 완전히 우리의 계략에 빠져있다. 지금부터 잡아가둘 작전을 말하겠다.
해피를 찾고 있어, 구리.
저놈을 잡아라! 와, 와, 잡아라!
아!
으이짜.
어, 이상하다. 마을 사람들이 다 어디 갔지?
어, 정말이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글쎄 말이야, 잠깐 쉬고 있을 거야. 그래도 우리는 계속하자. 어, 온천이 나온다.
우와, 우와, 우와. 어이구, 어이구, 이런 멍청아. 온천으로 세수라도 할 거냐, 넌?
목욕이라도 할 수 있니 좋잖아.
데빌 병사다!
마을 사람들이 변장하고 있어, 구리.
뭐라고?
이제 눈치채도 이미 늦었다, 마법전사여. 너희들을 어둠의 세계로 보내주겠어. 자라, 독시드. 나와라, 와이바스트!
비열한 와이바스트. 오늘은 끝장을 내주겠다. 매지컬 슛!
민호, 민호, 민호. 녀석은 지금까지의 데빌킹과는 달라. 방심하지 마라.
알았어. 와라, 와이바스트!
데빌 유스가 선수를 치다니.
너 혼자 공을 차지하진 못해. 데빌 중에서 더 강한 남자가 누구인지 가르쳐주겠어.
잠꼬대는 자면서나 하라고. 자라, 독시드. 나와라, 히드라!
자,
나와라 툭시드, 나와라 합션!
어휴, 야비한 놈들 삼 대 일이잖아. 참.
배고픔과 비겁자는 용서할 수가 없어.
뭘 하는 거야, 데빌 자이언트! 날 좀 괴롭히지 좀 마라!
내게 맡겨주면 돼.
매지컬 에로!
용이가 만든 온천이 쓸모가 있네. 어, 기다려, 미로야. 매지컬 스프레이!
<laughs> 셋 다 모인 모양이지.
이것으로 우리의 승리가 결정됐어. 이제야 끝난 게 아니야. 셋 다 어둠의 마법 원안에 가둬야 성공한다.
도망가느냐 비겁한 놈아!
그렇게는 못할걸.
놓치지 않는다.
뭐야? 뭐가 우스운 거야?
의미도 없이 웃는 게 아니야.
어, 어, 뭐지? 이 불길한 예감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조짐이 아닌가? 어, 어, 시작이다. 어, 어,
아! 뭐야 이건?
굉장한 데빌 파워.
무슨 마법이야?
어, 이건 어둠의 마법원. 그렇지. 민호, 용, 제로, 셋 다 빨리 도망쳐라. 거기에서 도망치란 말이다.
어, 어? 놓치지 않는다. 자하라 독시드, 파괴요, 죽음을 지배하는 어둠의 왕이시여.
셋 다 빨리 도망치라니까. 데빌족은 이 일식을 이용해서 새 마법 전사를 그 어둠의 마법원 안에 놓고 가두려는 거야. 어서 도망치란 말이다.
그래요? 그랑죠? 그랑죠, 어서 빨리 벗어나자 여기서. 응?
민호, 좀 더 매직 파워를, 몸이 움직이질 않아.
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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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제롬! 어, 안 돼. 포세이돈이 움직이질 않아.
피닉스도 움직일 수가 없어.
어, 아,
자하라 독시드, 산 재물의 빛을 꺼내 영원한 어둠 속에 가두어라. 자하라 독시드, 마법 전사들을 암흑의 쇠사슬에 묶어라.
페이스 체인지!
빨리 빨리 도망을 쳐라.
좋아. 로막사라모 매직 파워 에너지 볼트! 안 돼! 에너지 볼트가 듣지 않아!
Magic power blast go!
매직 파워 체인 브레이커!
안 돼! 전혀 듣질 않아!
어, 태양이, 어, 태양이!
아! 어! 어!
민호야, 용태로마!
해냈어.
이겼다.
해냈다.
엄마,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엄마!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변하는 그랑조, 칼라의 미래 너에게만 달렸다. 우리들은 너만 믿는다. 그랑조, 불같은 우리 용감히 앞으로 가자. 나가자. 우주마법 번개천사 날아라 날아라. 찬란한 꿈과 불타는 우주 시간을 뛰어넘어 화려한 미래 여행 시작된다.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변하는 그랑조, 칼라의 미래 너에게만 달렸다. 우리들은 너만 믿는다. 그랑조.